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삼 부 시작했습니다. 구공삼구 님께서 점심 먹고 휴게실에서 한숨 잘까 말까 생각 중인데 제가 손트라 틀어주니까 우리 아줌마들 너무 좋아하네요. 신나는 노래도 빵빵 나오고 그저 최고래요. 맞아요. 나른하고 좀 졸음이 솔솔 오는 시간이죠. 제가 어떻게 해서든 활력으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어, 이분과 함께라면 더더욱 그냥 활력이 넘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걸어다니는 활력 충전기, 뭐 움직이는 자양강장제 같은 느낌. 이분과 함께라면 에너지 백 퍼센트로 급속 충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유튜브 트로트 라디오에서 보실 수 있고요. 바로 라이브로 시작하니까 어디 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손트라 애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손트라가 최고랍니다. 남자는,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손트라 안 하실 거예요? 두 번째도 손트라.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뿐이랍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 여자는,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사랑한다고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나요? 여러분, 첫 번째도 손태진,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손태진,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손태진이 최고랍니다. 손트라가 최고랍니다.
예, 역시나 최고입니다. 김혜연의 최고다 당신 라이브로 들으시고요. 맞습니다. 오늘의 특급 손님. 댄스 트롯의 원조는 바로 이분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감기 투혼에도 더더욱 빛나고 계시는데 행사의 여왕, 무대 위의 해피바이러스, 근심 걱정 싹 잊게 해주는 마성의 가수 다시 한번 외쳐봅니다. 김혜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게 좀 더 시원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제 트레이드마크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맞죠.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 무대 올라가면 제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걸 크게 했는데 모든 가수분들이 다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네. 아니, 그거 시작할 때 외치는 그 인사가 또 원조시라고.
그렇죠. 그럼요. 제가 원조랍니다.
아, 방금도 사실, 아, 이 정말 바쁜 와중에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아, 이 요새 이 독감기도 이 건강의 아이콘인 우리 김혜연 선배님을, 아, 이게 피해갈 줄 알아.
어. 비껴가진 않죠?
비껴가기 어렵네요.
어, 그 얘가 지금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제가.
근데 그러니까 그럼에도 이제 처음 딱 이제 외칠 때부터 뭔가 사람들을 주목시키면서 그, 그 행사장에서 그거 있잖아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laughs> 네. 아, 네네네.
첫 이 한마디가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아, 오늘 손트라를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으흠. 정말 오늘 이 자리에 어, 꼭 와보고 싶었고요.
네.
어, 손태진님 개인적으로 제가 참 어, 이뻐도 하고 존경하는 어, 후배지만 어, 참 좋아하는 후배님 응원하러 왔거든요.
아유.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정말 제가 갖고 있는 내 안의 모든 것을 다 털어놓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비밀 없어 오늘.
제가 또, 어, 저희의 인연은 또 제가 어떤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만나서, 어, 제가 그 당시에 또, 아, 우리가 다 아는 뱀이다로 알고 있는 그 곡을, 어, 참아주세요를 제가 좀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와, 충격이었어요 저. 어, 그럼요. 한 소절 부탁해도 될까요? 아, 근데 기, 이 느낌을 정말 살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laughs>
와, 저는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아, 그때 약간 성악뱀이다. 이게 거의 아나콘다급으로 제가 불렀기 때문에 저건 뭐야?
명품, 명품.
이러면서.
음.
아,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이렇게 손트라를 접수하러 오셨는데 사실 요새 너무 바쁘게 지내셨죠?
네. 아, 요즘 음 팔월이기 때문에 약간의 행사철은 아니겠지만 바닷가 축제나 아니면 외국 공연을 갔다 왔다 하느냐고 중국 공연 이틀 전에 어 갔다가 오자마자 지방을 계속 돌다 보니까 이게 에어컨을 계속 틀잖아요.
전화할 때마다 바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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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무대 뛰고 나면 에어컨 틀고 하니까 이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왔나 봐요.
그리고 최근에 또 <laughs> 제가 전화했을 때는 나 거기 계실 때 막 배 위에 있다고.
음. 아, 맞아요.
<laughs> 갑자기 배요? 그래서 아, 나 지금 다시 인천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네.
맞아요. 배 타고 한 시간 어 덕적도라고요.
어디 가셨죠? <laughs> 와.
제가 사실 가수 생활한 지 삼십 년이 넘었는데 뭐 울릉도 뭐 이런 데는 갔었었거든요. 근데 덕적도라는 곳을 처음 가 봤어요.
네.
인천에 있는 덕적도인데 너무 아름다운 그 섬이었어요.
진짜 예.
거기서 나태주 씨하고 저하고 김양 씨하고 공연을 하고 왔죠.
예. 진짜 제가 느끼기에는 어, 선배님은 안 가본 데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계속 있네요.
그쵸. 어 그러게요. 어 아마 태진 씨도 앞으로 삼 년 삼십 년을 계속해도 <laughs> 우리나라에도 볼거리, 갈거리, 먹거리가 얼마나 많은 거를 느끼셔야 될 겁니다.
<laughs>
네.
맞아요. 국내 여행만 해도 아직 볼 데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뭔가 감기에 조금 뭐 걸렸지만, 어, 전혀 그 에너지만큼은 그 이상으로 이렇게 끌어올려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전에, 어, 많이 얘기를 다뤘어요.
으흠.
우리 손트라 트롯뉴스에 특히 또, 어, 선배님이 이 건강 비결.
음. 네.
남자 대표로는 강진 선배님이 계신다면, 아, 여자 가수로서는 김혜연 가수.
아하. 음흠.
아.
강진 오빠도 참 열심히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죠.
네.
피곤해요, 그분은.
<laughs> 아, 그런가요?
아, 너무 피곤해요. 언니도 너무 피곤해하시고 어 그렇게 건강 관리를 어 하는 것도 좋지만 좀 건강 관리도 즐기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러기에는 즐긴다고 하기에는 제가 이 명언을 보고 듣고 그리고 너무 충격에, 어, 쌓였는데 십만 원 내고 먹은 거 빼려면 백만 원 줘도 힘들다.
음흠. 음흠. 어 뭔 얘기죠? 아하. 이 얘기는 진짜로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될 게 우리 뷔페 가 가지고 뭐 떡볶이, 김밥, 순대 십만 원씩 먹었어요.
아. 네.
너무 맛있죠.
네.
행복하죠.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빼려면 진짜 일주일 내내 열심히 운동을 해야지만 내 안에 쌓여있던 체지방서부터 좀 안 좋은 노폐물이 다 빠져나갑니다.
아.
근데 이게 한 번으로 끝날까요? 아니에요. 예, 한 번으로 끝나면 차라리 내가 백만 원 내고 나 살 빼줘 하죠.
<laughs> 그렇죠.
모든 사람이 아마 돈 있는 사람이 그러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렇게 되지 않아요. 체질이라는 게.
네.
계속 꾸준히.
꾸준하게 매일매일.
예.
음 예를 들어서 정말 '아 내가 힘들어.
예.
오늘은 운동을 쉬고 싶어.' 그런 날 있잖아요.
예.
나와의 싸움이거든요.
네.
'그래 내가 오 분만 뛰자.
아.
오 분만 걷자. 십 분만 걷자.'라는 생각으로 들어가면 '아 십 분 걸었네. 아 오 분만 더 해야지.' 그 예를 들어서 인제 뭐 러닝머신을 한다면 그 체지방 뭐 이렇게 뭐 시간 뭐 이런 거 뜨잖아요.
예. 뜨잖아요. 예.
그래서 '아 요거 좀만 뭐 한 오 분만 더 뛰고 아니면 이거 한 칼로리가 좀 더 올라갔네? 백구십팔 이야. 그럼 아 이백 까지만 채울게.'
어.
그럼 그러다 보면 시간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 어 제 활동량을 다 하더라고요.
아. 그 지금 십만 원 내고 먹은 것 빼려면 백만 원 이 얘기 외에도 그냥 아 아무리 운동하기 싫은 날에도 내 자신을 계속 딱 이제 최면을 걸면서 그냥 '아 그래도 딱 십 분만 하자.'
으흠. 으흠. 음흠.
그러면서 결국에는 또 한 시간을 채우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정말 아프고 힘든 날 있잖아요.
<laughs> 네.
쉬어야죠.
아 쉬어야죠.
그때 운동하면 독이에요.
왜냐면 쉬는 것도 운동이잖아요.
그런데 어 그런데 그런 게 매일매일 반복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쪼끔만 아파도 '아이 운동 쉬어야지.
예.
쪼끔만 피곤해도 쉬어야지.' 이런 정신력은 깨부셔야 돼.
그러면 지금 듣고 계시는 많은 청취자분들께서 아마 같은 생각을 저랑 할 겁니다.
네. 네.
니에 니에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지만 안 됩니다.
저희 집으로 오세요. 같이 하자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약한 정신력은 그냥 깨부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네. 깨부시죠.
자, 정말 어, 스타 등용문 바로 전국 노래자랑으로 시작해서 이제 올해로 데뷔 이제 삼십사 년 차.
그렇죠. 네.
이제 꾸준한 운동 관리뿐만 아니고 가수 생활도 다 이런 게 뒷받침해서 이렇게 오래 아직도 열심히 활동하시는 것 같아요.
으흠. 어 그 삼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꾸준하게 정말 단 한 달을 쉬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네.
아이를 출산할 때도 아이를 가졌을 때 막달 때까지 무대에서 노래를 했었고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도 첫째, 둘째 때까지는 한 달 전, 한 달 후부터 시작했고 넷째는 십일 일 만에 제가 방송 복귀를 시작, 시작했어요.
와. 네. 와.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게 자랑은 아니야. 그런데 그 안에 제가 삼십사 년 동안 움직이는 그 소스가 있어요.
네.
그 시-, 시대 흐름 있죠.
네.
뭐 다산, 예를 들어서 뭐 며느리 역할, 뭐 고부 갈등, 막 이런 소스로 인해서 제가 가수 활동을 하면서 방송인으로서 삼십사 년 동안 그를 다 써먹은 거죠.
네. 아니 근데 때로는 좀 쉬고 싶을 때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네. 근데 저는 쉬는 날 그냥 못 쉬어요. 그냥 소파에 누워있고 침대에 잠깐 쉬고 이런 걸 못하고 쉬는 날 제가 손 한번 이렇게 대서 집을 정리한다 그러면 밤을 새요.
네. 아.
그래서 뭐 하나 시작하면 끝장을 보는 스타일인데 그냥 어 일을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이죠. 좀 피곤하네요, 저도.
예.
강진 오빠 미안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강진 선배님 못지않게 약간 그, 그, 그 독한 그 독기가 되게 좋은 독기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게 남한테 피해가 가는 게 아니고 내 자신을 계속 이끌 수 있는 그런 독기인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가장 힘든 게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그래요.
네, 맞아요.
네, 개인적으로 강진 오빠랑 많이 친합니다.
네네.
그래서 비슷한 점을 되게 많이 발견해. 야, 네가 더 독해. 네가 네가 더 독해.
아, 서로.
오빠가 독해. 뭐 이렇게.
아, 오히려 강진 선배님이 더 독하다고 얘기할 정도로.
<laughs> 어, 네. 서로 뭐 이제 어, 이미 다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유, 그 이 가장 어려운 거는 뭐 자신과의 싸움을 어 하는 거, 그리고 또 그걸 이겨내는 건데 그거를 계속 꾸역꾸역 해내면서 지금 이만한 명성을 끌어올리셨습니다.
음.
사실 근데 초반으로 가자면 그, 그 전국 노래자랑에서 이제 인기상을 얻고 난 다음에 사실 댄서 가수로 먼저 활동을 하다가 어, 뭐 얼마 안 지나 이제 트로트라는 이 장르로 또 큰 변신을 했어요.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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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향을 했죠. 그죠. 구십이 년도에 전향을 했죠.
네네.
구십일 년도에 댄스 가수로 데뷔를 했고, 어, 참 젠틀하게 물어보시네요.
아, 그런 건가요?
어, 보통 그 질문할 때 전국 노래자랑에서 보통 이 정도 활동하는 가수, 알려진 가수면 뭐 우수상, 최우수상 받아야 되는데 인기상을 받으셨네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예예예.
아, 나 그 질문 되게 불쾌해.
아, 저는 저는 그 이거 인기상도 대단한 상인데 왜 왜 그렇게 물 예.
그럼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만큼 끼가 있었기 때문에 자, 오늘날 제가 어, 댄스 트로트의 거의 창시자라고 할 만큼 이렇게 댄스 트로트 이끌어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laughs> 예. 예.
물-, 물론 지금은 너무 예쁘고 정말 끼 많고 춤 잘 추는 후배들, 노래 잘하는 후배들이 어, 지금 많이 등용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저 데뷔할 때만 해도 어, 인사도 아까 정말 공손하게 인사를 그냥 묵, 그냥 목례로 인사를 했고, 의상도 정장 타입 뭐 아니면 내지는 뭐 드레스?
네네네네. 드레스.
근데 저는 그때 가죽, 가죽 바지 올인원을 입고 두건을 쓰고 어, 춤을 추면서 트로트를 불렀던 거예요.
<gasps> 어.
그리고 이제 그 필에 따라서 정말 감독님들이 너무 싫어했던 게 접니다. 아니, 음향이 지직거릴 수도 있는데 지 맘대로 막 내려가거든, 객석에.
아, 객석에.
그러니까 지금은 많은 가수분들이 객석을 다 내려갑니다.
예.
그럼, 그러면서 이제 객석에 오신 어머님들과 호흡도 같이 하고 손도 잡아드리고 안아드리고 노래도 같이 부르고. 근데 저 때만 해도 객석 내려가는 가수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이 시초도 또
그럼요. 어, 이거를 이거 아니야 부인할 만한 가수들이 많지 않을 겁니다.
아, 나 내가 먼저 내려갔다 뭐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댄스 트롯만큼은 진짜 가장 처음인 것 같고, 어, 물론 뭐 다 알다시피 처음 하는 약간 어떤 틀을 깨부수는 그런 분들한테 늘 또 근데 이런저런 압박과 부담감이 있습니다.
예. 어, 네. 네, 그렇죠. 음흠. 아휴, 그럼요, 그럼요.
이제 선배분들은 어떤 눈으로 쳐다봤는지.
처음에 저 데뷔했을 때 아, 선배님들이 쟤 뭐야. 소위 우리 말하는 뭐 쟤 뭐 어디서 굴러먹다 왔어.
그렇죠.
어? 이렇게 트로트의 격을 떨어뜨리는 쟤가 가수야?
예. 예.
정말 혼도 많이 냈, 났고요.
예.
그때 당시 제가 이제 서울대전이 알려지면서 어, 정말 행사라는 그 무대에 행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전국의 그 행사는 거의 휩쓸었어요.
아.
저랑 배일호 선배님이 여자 남자 이렇게, 이렇게 두 분이서 거의 휩쓸다 할 만큼 행사를 다 휩쓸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행사의 타이틀을, 행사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제가 먼저 받았고요.
아, 또 오늘 시초가 왜 이렇게 그 맞아요.
그럼요. 이거, 아니, 저 이거 방송이잖아요. 제가 실없는 얘기하면 안 됩니다.
팩트만 얘기하시는 겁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프닝하고 이제 날아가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왜냐면 순서를 또 무조건 오프닝을 해야지만 다음 행사, 다음 행사, 다음 행사에 가니까.
또 가니까. 예.
근데 무대 올라가면 얘가 안 내려오네? 바쁘다고 해놓고 순서를 바꿔줬는데 무대에서 안 내려오는 거예요.
계속 부르고 있어. 예.
그럼 다른 선배님들이 기다리고 계시다가 비행기도 놓쳤다, 뭐 열차도 놓쳤다, 다음 순서 놓쳤다 이런 분들이 엄청 많았어요.
<gasps>
그래서 내려오면 진짜 화살받이 완전히 <laughs> 진짜 그러면 저는 제가 육상 선수였잖아요. 달리기를 엄청 잘합니다. 막 도망가요. 무대 내려오자마자 바꿔쳐가 막 도망갑니다.
아, 그냥.
그러면 뒤에서 정말 따갑습니다. 그런 그러면서 제 김혜연이는 무슨 뭐 맨날 바쁜 척하고 정말 욕을 많이 먹었는데 제가 이제 선배가 돼서 지금 이제 저도 어쨌든 간에 현역 가수로 지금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죠.
어, 지금 저처럼 정말 바쁜 가수, 우리 손태진 씨처럼 나, 앞으로 정말 행사가 많은 가수들이 앞을 치고 가는데 저 같은 똑같이 하는 행사 이렇게 그 후배님들이 많아요.
네.
많이 있어요.
똑같은 길을 걷고 있는.
예.
예.
꼴보기 싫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겠어.
<laughs> 이게 정말 아, 방송에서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아, 밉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서 아니 이게 예, 뭔가 아, 안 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아니고 그냥 아, 내가 또 이게 또 자극이 되잖아요, 근데.
네. 그럼요. 그래서 아, 선배님들이 이런 마음이셨구나.
아.
나를 <laughs> 내가 참 잘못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하지만 뭐, 뭐 팩트는 팩트인데 어, 뭐 어쩌겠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여기저기서 불러주시는데.
우리 후배님들한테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러나 그 누구도 나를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네. 네. 아.
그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네.
객석에 앉아있는 분들은 그분이 그 사람, 그 후배가 얼마나 열심히 열정을 갖고 해주고 가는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이 연결, 연결, 연결해서 삼십 년 동안 저처럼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
그렇죠. 아.
열심히 하십시오. 욕먹는 거는 그때뿐입니다.
그, 그 후회는 그래도 없다.
어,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도 후회, 후회는 없어도 그러면 이 자리를 빌려서 좀 그 지금 저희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은근 우리 많은 선배님들이 듣고 계시는데 어, 어떤 기억 남는 선배님들을 머릿속에서만 생각을 하고 약간 음성 메시지 한번 그 당시에.
물론 음. 으흠. 아. 이미 어 대충 사과는 다 했습니다.
예.
제가 제가 어 좀 그런 뒤처리 후처리를 잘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먹을 거 항상 갖고 다니면서 오시면 인사드리고 뭐 "선배님 이거 드셔보십시오.
아 진짜. 예.
어 특히 혜진 언니, 희옥이 언니 미안해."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지금은 저를 너무 사랑합니다. 네.
그때는 뭐 어쩔 수 없었던 그런 상황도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아픔을 혼자 견디시고 그 이후에 많은 후배 가수들이 아 그 같은 길을, 그러니까 어떤 그 본보기가 있기 때문에 잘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요.
음. 그럼요. 어 무대에서 퍼포먼스며 뭐 이런 건 뭐 자켓을 입다가 제가 노래 중간에 한겨울에 춥지도 않은데 훌라당 벗습니다.
예. 네. 아.
어 그거는 이제 약간의 저만의 퍼포먼스인데 지금도 많은 후배님들이 따라하긴 합니다.
네.
그 심지어는 제가 하는 멘트 어딜 가자는지 몰라요.
예.
저 노래하다가 다음 노래하면 "갑시다!" 제가 이거 잘하거든요.
예.
어딜 가자는 거예요.
어디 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두 번째 노래 가자는 건데 어느 무대에 갔더니 많은 후배님들이 "갑시다!"
아 빨리 끝내고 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아 저희가 만약에 이 원조의 요소들을 다 알았으면 이걸로 특집을 했을 텐데 오히려 "이거의 원조다!"
그러니까 아 그래서 이제는 으흠.
이러면서 딱 얘기를 하셨으면.
어 하지만 어 원조는 퇴색되기 제가 또 새로운 걸 개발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워낙 많은 후배님들이 저보다 더 많이 퍼포먼스를 더 잘하기 때문에 이제 이제 약간 제가 좀 밀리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생각에는 이 원조 중에 하나 그 많은 특징 중에 우리 선배님의 곡들이 워낙 제목이 독특하고 그 당시에는 뭔가 '어?
으흠. 아.
이런 제목을 쓴다고?'
맞아요.
할 정도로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으흠. 으흠.
몇 개 좀 보자면 뭐 강 큰 남자.
그렇죠.
어 강 큰 남자는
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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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남자예요.
남자예요. 아 그리고 예쁜 여우.
남자들은 믿지 마라 모두 늑대다.
그리고 화난 여자.
에라이 몹쓸 사람아 사람아. 이 노래는 어 노래방에서 개사를 많이 하셨대요.
예. 예.
저는 이 노래 가사가 에라 몹쓸 사람아 사람아 이랬거든요. 여기다 개사를 하셔 가지고 남편을 생각하고 아니면은 떠나간 남자친구를 생각하면서 아니면 미운 사람을 생각하면서 에라이 엑스엑스야 뭐 이렇게 정말 개사를 해서.
<laughs> 아니면, 아니면 사람아 대신 그 사람의 이름을 넣을 때도 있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아 되게 인상적인 제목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어 혹시 제목에 좀 신경을 그때부터 많이 쓰셨던 편인가요? 아니면 어쩌다가 이렇게 네.
제목 되게 중요합니다. 제 노래 중에 뱀이다라는 노래도 있었잖아요.
네.
원래는 이 제목이 참아주세요라는 제목이었어요.
맞아요.
근데 그때는 심의가 나오기 전이었어요.
네.
방송에서 틀 수 없는.
네.
근데 어 이게 뭐 모 방송에서 기상청을 알려주면서 아 참아주세요는 너무 흘려간다.
네.
그래서 차라리 세게 가자. 어차피 노래가 센데.
예.
그냥 그래서 제목이 뱀이다라는 제목으로 바뀐 거예요. 바뀐 게 아니라 이게 인제 정확한 제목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아주세요라고 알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 이거는 심의 나오기 전이고요. 원래는 뱀이다가 맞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이 뱀이다라는 곡을 뭐 어렸을 때도 들었지만 가장 한국에 제가 대학교 때 왔잖아요.
네.
그때 어쩌다가 이제 접했냐면 그 전 연령을 다 어우르고 있다라고 느꼈는 게 이 곡 자체가 저희가 새벽 엠티에 아침 일찍 일곱 시까지 밤새 놀다가 이제 자는 사람들을 깨우기 위해서 기상 이제 그 방송을 했어요.
음. 네. 네.
근데 어떤 선배가 딱 띠 눌러서 소프라노였는데 뱀이다! 뱀! 이러면서 깨웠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어, 왜 이게 기상송이지? 그러면서 나중에 찾아보니까 그런 또 연류가 있었더라고요.
음흠.
그러면서 그때 와, 이건 또 어떤 노래지 했는데 그 가수와 제가 이렇게 또 앉아서 또 라디오를 하고 있다니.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유.
영광입니다.
아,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자, 이 인상 깊은 제목 아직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최근 우리 신곡하면 트로트는 뭐 한 삼 년, 오 년까지는 계속 신곡이라고 얘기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렇죠. 알려질 때까지 신곡입니다.
자, 이 곡 제목이 외계인. <laughs> 예, 범상치 않습니다.
아하. 외계인 범상치 않죠. 뭐 제 노래 중에 서울대전대구 부산 아시죠?
네, 알죠.
그 노래도 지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 가도 다 써먹어.
아.
울산 가면 울산에 있나, 미국 가면 엘에이에 있나 다 써먹습니다.
예.
이렇게 제목이 중요한데요.
네.
외계인이라는 제목을 받았을 때 솔직히 저는 거부감이 있었어요.
오, 처음으로. 아니, 그 강큰 남자보다 더 거부감이 있지 않았을 것 같은데.
사실 뱀도 거부감이 있었어요.
아, 그렇죠.
근데 제가 좋아하지 않은 노래 제목이나 노래들은 꼭 히트가 되더라고요.
아하.
이 노래를 받았을 때 어 녹음실 가서 "아 나 이 노래 못 하겠어요."
네.
어 이제 제 나이가 이제 서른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새겨주시고 <laughs> 그런데 어 그렇죠.
서른, 서른, 서른넷 정도 되셨죠? 네.
서른셋. 어 어.
셋, 셋. 아, 맞다, 맞다.
<laughs> 아무튼 이게 어 갑자기 뭐 목성도 나오고 뭐 뭐 외계인도 나오고 이러니까 뭔가 동떨어진 느낌?
만으로. 네. <laughs> 어.
어 그런데 이 노래를 녹음실에서 바꿔 봤어요.
네.
그 사람 그 사람 어디서 왔을까 이렇게 바꿨는데 안 들려요.
네.
근데 그 사람 그 사람 화성에서 왔을까, 화성이 뭔가 확 꽂히고 목성이 확 꽂히고 그러는 거예요.
확 꽂히는. 네. 네.
근데 약간 이게 썸 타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콩고물이 쉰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냥 잘생겨 보이고 모든 게 진짜 코 파는 모습도 다 예뻐 보인다고 할 정도로 어 그 지구상에서 볼 수 없는 비주얼을 갖고 있는 나의 그 썸 타는 사람이 외계인이란 얘기죠.
예, 다 예뻐 보이는 거고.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실제로 어, 실존하기에는 분명히 말이 안 된다.
으흠. 으흠.
어디 딴 데서 왔겠다 하면서 부른, 어, 제목은 외계인이지만 알고 보면 사랑 노래입니다.
으흠. 그렇습니다.
자, 콩고물이 씌인다고 해서 순간 헷갈렸는데 우리는 요새 콩깍지라고 많이 합니다. 어, 콩...
아하!
<laughs> 자, 외계인은 잠시 뒤에 들어볼게요.
콩깍지구나. <laughs>
사 부에 다시 오겠습니다.
Fly away. If you can use some exotic.